네, 안녕하십니까. 태공조사입니다. 오늘은 수심 조절이 가능한 송어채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준비물로 낚싯줄, 찌 스토퍼, 그리고 핀도래, 낚시 바늘, 그리고 유동 봉돌을 준비합니다. 준비가 다 되었으면 바늘부터 묶어줍니다. 바늘은 너무 크지 않으면 괜찮습니다. 각자의 스타일대로 바늘을 묶어줍니다. 바늘을 묶었으면 바늘 반대쪽 줄에 스토퍼 두 개를 넣어줍니다. 스토퍼를 두 개를 넣는 이유는 챔질 과정에서 봉돌의 위치가 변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스토퍼 두 개를 끼고 유동 봉돌을 넣어줍니다. 봉돌을 넣은 후 봉돌 위에 마찬가지로 찌 스토퍼를 두 개를 끼워줍니다. 간단하게 수심 조절이 가능한 송어 채비가 완성됐습니다. 송어는 입질하는 수심이 제각각이라 반응 오는 수심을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봉돌이 위치가 변경이 되면 입질하는 수심을 찾는 것에 수월합니다.
바늘은 파워베이트를 달면 파워베이트의 부력 때문에 위로 저렇게 상승하게 됩니다. 이 수심이 그때그때 항상 입질하는 게 틀립니다. 밀고 당겨 저렇게 수심 조절이 가능합니다. 낚시터에 보면은 입질 없는 수심을 고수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조과는 마리수가 얼마 되지 못합니다. 입질 오는 수심을 찾는 게 송어낚시에서는 팩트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번 겨울 송어 시즌에 많은 조과를 올리십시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